그러면서 그가 말해요. 절망의 반대말이 뭐냐? 여러분, 절망의 반대말 뭘 것 같아요? 희망일 것 같죠? 그러지 않아요. 절망의 반대말, 신앙이다. 절망의 반대말 신앙이다. 그가 그렇게 이야기해요. 키에르케고르가요, 믿음은 절망에 대한 안전한 해독제다, 이렇게 말해요. 여러분, 약은 누가 먹죠? 자기가 아프다는 걸 아는 사람이 먹어요. 그죠? 해독제도 마찬가지예요. 자신이 독에 물들어 있음을 깨달았기 때문에 그 해독제를 먹는 거예요. 절망에 빠진 사람은 자신이 절망에 빠졌기에 그 해독제로 믿음을 선택하고 신앙을 선택하고 그리고 그 절망에서 빠져나오게 되는 것이죠. 여러분, 절망의 반대말은 뭐라고요? 신앙이고 믿음. 여러분, 절망이 죽음에 이르는 병이긴 하지만 그 절망을 어떻게 다루느냐에 따라서 그 절망이 구원에 이르는 길도 될 수 있다, 이 말인 거잖아요. 그래서 그가 주장하고 싶은 게 뭐야? 절망, 죽음에 이르는 병이구나, 여기로 끝나는 게 아니에요. 절망, 그러나 구원에 이르는 길, 이걸 지금 키에르케고르가 말하고 싶은 거예요. 절망의 순간에 무너진다고 할지라도, 희망이 없어 보인다고 할지라도 믿음을 가지고 하나님을 믿는 신앙을 가지고 나가면 그 절망은 절망으로 끝나지 않고 구원에 이르게 되는 것이지요.